우와, 축제하니까.
와. 이렇게. 아니야, 아니야.
야채.
김탕피탕. 우와. 김치 남으면 찍. <laughs> 하이 큐.
뭐요? 예쁜데?
오케이.
우와. 여기가 없네?
네. 저희들 이렇게
여기잖아.
간사이 해신탕도 있네.
<laughs>
와.
저 너무 소중한가요? 너무 호화스러운 거 아니야?
처음으로 나오는 거는
우와, 해삼 멍게인데 해삼 진짜 크죠?
해삼, 요, 그리고 샐러드.
소주도 까서 주세요. <laughs>
와.
바로 회 나오니까 나오기 전에 먼저 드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네.
네. <laughs>
<laughs> 짠.
짠. 와.
해삼 진짜 커요. 거기까지 어떻게 가져갔어? 살아있어요. 딱딱해졌어요.
맛있지? 좋은데요? 오늘 새벽 6시도 안 돼서 일어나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시험을 보고 왔죠.
간만에 사시나무 떨듯이 온몸이 떨려가지고.
<laughs> 그만큼 열심히 하셨다, 뭐 이런 증거인 거죠.
근데 사실 후회는 없어요. 공부 더 할 걸 이러는. 어차피 안 할 것 같거든, 돌아가서.
<laughs> 너무 잘 됩니다.
<laughs> 우와.
와. 우와. 우와.
우와.
<laughs> 우리가 이제 이런 데 잘 안 오는 게 얘로 사실 입맛을 좀 돋아줘야 되는데 아까 <laughs> 아, 잠깐.
<laughs> 어머. 다시 시작. 한잔해. <laughs>
<laughs> 담백해요. 광어와 계란 맛있겠어.
관계. 우리는 좋은 관계.
관계토대요. 예?
맛있겠다요. 뭐야?
이게 한 덩이야? 다 선생님 거야.
저 이렇게 큰 회 처음 먹어봐요.
근데 좀 이렇게 뿌덕뿌덕할 줄 알았더니 뿌덕뿌덕 안 하다.
부드러워. <laughs>
필기는 그래도 시간이 막 길지 않았는데 실기가 4시간이었잖아요.
근데 부족했어요.
아우, 진짜 시간이 어떻게.
내가 마지막으로 나올 줄이야.
<laughs>
<laughs>
아니, 이게 참치를 씹어먹는 소리가 맞아요?
저 여기 캔들에요.
<laughs>
아니요, 드릴 건데. 네, 드릴게요.
거기다 놔.
오늘 제가 또 챙겨주고 싶었어요.
이게 양주 맛이 나는 것 같아.
<laughs> 뭐 또 다른 술도 먹어볼래?
<laughs> 아니.
약간 flex 해봐?
2차 가던지.
<laughs> <laughs> 이래놓고 2차 새우깡에 다.
<laughs> 라면에 크림까지는 다 발라주셔가지고 또 배려 짱이셔.
맞아. 요거.
<laughs> 와, 아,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이거 무슨 갈비살인 줄 알았네.
와. 이야, 색깔이.
고소해요. 축제하니까 또.
와. 이게 뜨거울 때 먹어야 되니까 이거 먹고 참치 먹고.
그러니까 지금 먹어. 야, 먹어.
뭘? <laughs>
그럼 이렇게가 회는 다 나온 거네. 근데 회가 딱 봤을 때 막 세네 개씩 있어서 적다 했는데 한 세네 개를 <laughs> 압축시킨 게 이따만큼 있어가지고 완전 터프하신 사장님이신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이런 데 보통 대화하고 뭐 회의하고 상담하고 이럴 때 말을 많이 하는 자리가 대부분이잖아요. 너무 가짓수나 양이 많이 나오면은 대화할 시간이 계속 줄어드는 거지. 두툼하게 썰어서 대화도 하고 또 술 한잔하고.
한 입에 먹고 상견례 해보셨나 봐. 가족이 결혼한다는 건 또 축복이죠.
그래서
행복하자. 저만.
이게 진짜 맛있다. 치즈의 맛이 그대로 다 느껴지면서
근데 또 느끼할 수 있죠? 피클이 다 젖어 있어요.
다 잡아줘요.
<laughs>
<laughs> 와, 그래도 취해서 나가겠어.
그러니까 전복 맛있어요?
이렇게 행복해도 되는 거야? 1도 안 질겨. <laughs> 딱 이렇게 전복 사이에 이빨이 딱 들어가면서 풍겨지는 마늘 버터 향이 쫙. 왜 사실 여행 유튜버인데 아닌가? 맛집 유튜버인가?
그냥 우리 노는 유튜버.
<laughs> 우리 영상들 보면은 숙소도 되게 잘 추천해주고 칼하죠. 우리가 그 가는 참치집 있잖아요. 거기는 참치를 마음껏 먹고 싶으면 가는 데고, 여기는 다양하게 주류를 좀 즐기기 위해서 오는 데인 것 같다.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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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렇죠. 그래서 저는 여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오늘 완전 호. 맞아.
오늘 어제보다 오늘 더
그런데 오늘 많이 사랑하셔서.
<laughs> 여기 그 사랑님 오늘 너무 고생을 해서 좀 사실은 많이 챙겨주고 싶었죠, 오늘. 그래서 고급 식당을 찾다가 가볼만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오게 되었죠.
배추 하나 줬어요?
하나 다?
네.
<laughs>
진짜 좋아요.
좋은데요? 아니, 제철에서 응?
어? 뭐? 말해.
응?
어?
응? <laughs> 이거 먹을래, 이거 먹을래?
난 얘 먹고 싶어.
오, 진짜? 선생님 참치 많이 먹어서 요새 안 땡잖아.
근데 맛있어. 아, 참치를 일주일에 3번 먹어가지고.
<laughs> 남들이 보면 참 부자인 줄 알아.
<laughs>
그치? 돌멍게, 갑오징어.
문어 뱃살. 소라 치즈 두부.
예쁘다. 해산물 또 있었어요.
아니, 메인이 다 나왔다고 했어요.
아, 이거 후식이에요.
후식이 식면은?
<laughs> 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우와! 탱글 탱글
<laughs> 여러분들 지금은 굉장히 신난 반려자를 <laughs> 보고 계십니다.
탱글 탱글 탱글. 문어가 배가 있어?
달라.
오.
<laughs> 맛이 달라.
응?
국수 소면을 삶아서 넣은 느낌이랄까? 소바 소스 자체는 굉장히 맛있어.
아, 맛있어? 음. 음. 그럼 우리가 먹은 게 이 친구야? 들려.
재밌다.
맛있다.
그치? 횟집에 갑자기 크림새우가?
우와, 맛있겠다.
중국집이랑 먹는 거 달라. 유튜브를 하면서 어려운 점도 많고 여행지를 선정하는 것도 사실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 사실 뭐 한 달에 한 번 아니면 2주에 한 번 가면 이 정도까지 고민했을 것 같아.
내가 사실 너무 행복한 고민이라고 생각해. 좋아.
부장님 바다리라는 서비스예요.
우와.
그럼 이쁘게 잘라야겠네.
아니야, 아니야.
괜찮네.
와, 대박이다.
혹시 언제까지 다?
<laughs> 이게 무슨 행복의 겨운 소리야? 아직 한 그래도 두세 가지 더 남은 것 같은데. <laughs>
와, 장어라니.
이거 어디 장어인 줄 알아요? 우리 같이 먹어봤어.
유성시장. <laughs>
아, 나는 이런 게 너무 행복해. 딱 무슨 이야기를 했을 때 그걸 딱 알아듣고, 와, 그때 그랬지, 저때 저랬지 막.
이게 볼살. 그 전에 꼬리부터 드세요. 돼지 꼬바로.
아니, 이게 무슨 일이에요? 그럼 막잔하고 끝내지.
그래. <laughs>
이거는 왕새우 튀김이에요.
예.
밥이 또 나와?
<laughs> 이게 몇 가지를 먹는 거야? 하나, 둘, 셋. 빠이.
막잔하자며.
빠이 하고 막잔하고
하나, 둘.
셋. <laughs>
짠. 못난이 김밥이라고 들었지만 김과 밥이었다. 근본이 제일 맛있는 거 알죠? 매운탕.
매운탕. 와, 근데 진짜 깔끔하게 나온다, 그쵸?
매실차 마무리.
매운 것 좀 가져가.
그치. 얼큰한 거 땡겨. 우와. 이건 뭐죠? 짬뽕밥인가요?
짬뽕밥. 아, 얘가 면이 좀 없어서 좀 덜 차 보인다 그거보다.
반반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짜장. 그리고 얘가 진짜 짬뽕.
돼지고기랑 야채.
오. 오.
오, 칼국수야? 뭔가 걸쭉하네?
육개장 느낌인데?
그게 더 짭짤하다. 이게 면이 들어가 있어서 좀 더 면맛이 나. 좀 더 걸쭉하고 순한 느낌? 면이 약간 수제비 같다. 쫄깃하네.
여기서 만드는 거다, 면.
약간 들쑥날쑥한 것 같아요.
수제비 면 같다.
짭짤하니 맛있네.
아우.
해장되는데? 그치?
공주에도 세 군데인가 유명한데 일요일을 하는데 여기밖에 없어서 우선 여기 왔는데 나이스 선택이야.
그러게. 짜장은 근데 뭔가 옛날 짜장 느낌 나네. 전분 많은 뭔지 알죠? 어렸을 때 먹었던 짜장 맛이다.
여기 고춧가루 넣어야 돼요.
맞아. 아니, 요 정도?
와.
짬뽕은 적어도 얼큰하게 먹어야지.
면밥이 일반 면에 한 3분의 1 들어가는 거야.
면 때문에 국물이 좀 약해진 느낌.
프로덕 먹으니까 어때요?
조금 더 얼큰하죠. 칼칼해. 난 푼 게 더 좋아.
<laughs> 사장님 말이 딱 맞네. 먹으면 더워질 것 같다, 다시.
엄청 뜨거워. 펄펄 끓는 걸 주셨어.
채소의 육수가 아니라 고기의 육수로 딱 간을 낸 것 같아서 좀 무거워, 육수 자체가.
짜장 시키길 잘했다. 맛있어.
다대기 되게 잘 불린다.
맞아요.
제가 보기엔 당일 생산 다대기 같아요.
어떻게 근데 3시간만 하지?
그러니까. 그래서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오늘 뭔가 걸어 다니는 것도 좀 줄이고 딱 만나는 데이트를 기획했는데 밥 먹으면서 <laughs> 땀나더니.
해장은 땀이지. <laughs>
얘네 그 사천 갔을 때 짜장 먹었던 거 생각난다. 수타 짜장면 있잖아요.
응, 맞아. 이게 약간 보통 면 한 번 삶고 따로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뭔가 더 퍼지는 느낌이랄까.
맞아.
뭔가 찐득해. 전분이.
배달로 시켜 먹을 수 있는 짜장은 쉽게 아니야.
응. 그럼 짬뽕이 맛있어요? 짜장이 맛있어요? 나 짬뽕.
다른 게 없잖아요. 만두, 탕수육 이런 게 하나도 없어.
탕수육도 없네? 근데 소주 판다요? 소주 파는 것도 신기하다, 근데. 딱 점심 장사인데.
주말에는 사람이 많지만 평일에는 근방에 있는 사람이 아니면 오랜 단골들 와서 이렇게 먹는 곳 같아요.
음,
다대기니까 아예 느낌 달라지네.
응, 응.
진해졌다, 맛이.
확실히 진하다. 면이 덜 들어가니까.
어떻게 더 나은 것 같아?
자극적인 거 땡길 땐 그거고, 이거는 이제 좀 더 꾸덕한 느낌이나.
응. 좀 든든하게 먹는 느낌.
어.
김탕피탕.
응.
공주하면 김피탕인데요.
네.
으뜸 공주 맛집으로 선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가 어디로 갔죠?
갑자기 몇 배가 커진 것 같아.
우와, 어머. <laughs> 아, 3층 카페네.
우와! 3층 카페네. 어쩐지 카페같이 생겼더라.
확정 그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 거 없네. 선생님 이렇게.
김피탕, 김피탕, 고구마, 김피탕, 치즈탕, 먹물 치즈탕, 어린이 피탕까지. 와우. 되는 김피탕. 커플.
어? 진짜
양이 어마어마하네.
떡도 있다. 아, 무거워.
무거워?
네.
와. 이건 두 번째 먹방. <laughs>
<laughs> 절대 배부른 티 내지 않기. <laughs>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왜 이렇게 김치가 많아?
우와, 이거 뭐야?
와, 김치 아래 치즈 탕수육.
여기 다 고기.
우와, 치즈가 맨날이야.
오, 치즈.
이거 봐.
선생님 이거 봐봐. 우와, 우와. 완전 생김치네, 이거는 또.
익은 김치가 아닌 것 같아. 어때요?
내가 먹은 김피탕이랑 완전 느낌이 달라. 근데 진짜 맛있어.
맛있어?
이건 닭 가슴 살이어야 된다.
음, 음, 음.
닭가슴살인지 모르겠죠? 아니, 어떻게 이거 맛있지? 와, 치즈. 김치.
김치가 상큼한데 맛있다. 소스 자체도 뭔가 김치 향이 뱄다. 맛있는데? 무슨 맛이야?
치킨이라고 하고 조금 애매하고 약간 텐더?
근데 탕수육 반죽이야.
그러니까.
바삭해. 와, 치즈도 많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조리하는 거지? 내가 살면서 먹어본 김피탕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나도.
그리고 되게 자극적이지 않아.
너무 좋은데, 그래서? 오, 닭가슴살 먹어도 되겠다.
죄책감도 덜해. <laughs>
좋은데? 진짜 독특하다. 와보길 잘한 것 같아요.
우선 어떤 느낌이냐면 김치가 위에 싹 쌓여 있잖아요. 그리고 2층이 치즈잖아. 치즈가 굉장히 부드럽게 이불처럼 감싸고 있어, 고기를. 그래서 그거를 위로 이렇게 딱 올려서 먹으니까 치즈 탕수육이 있다면 이런 느낌일까?
치즈 향이 이 소스에 섞여서 안 해쳤어.
그러니까 너무 맛있어.
맛있어, 그래.
말 안 하고 그냥 갖다 주면은 닭고기인 줄 모를 거야.
김치 많이 준 이유가 있다. 김치 맛있어.
그리고 여기 유일한 반찬은 피클 하나. <laughs>
김치가 있으니까.
사이드로 주먹밥이나 튀김도 많이 드시더라고요. 어울릴 것 같아요. 다음에 또 와도 먹을 맛인데?
우리 어디 놀러 가면은 감자탕 안 사가고 이거 싸.
이거 싸가자.
김치 남으면 찌개 먹고. 요번에는 김치만 찍어서 먹어볼게, 소스.
맛있어요.
탕수육 소스는 소스네. 약간 초등학생 정도면 약간 매콤해.
흔히 나 형아야 하는 애들이 매워하면서 먹을 것 같아.
맛있다.
치즈빵. 양 되게 많다. 조각 자체도 되게 커요. 한 입 가득 먹어도.
이거를 먹고 대화하고 싶어도 양이 많으니까 좀 길어.
먹느라. 그래요?
약간 배불러 보이시네.
맛있어요.
<laughs>
크림통닭.